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럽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에스프레소와 리스트레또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유럽 사람들이 마시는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보겠습니다. 에스프레소를 일 온즈 잔에 받습니다. 그리고 먼저 에스프레소 안에 설탕을 중앙에 넣습니다. 그리고 티스푼으로 한 번만 젓습니다. 계속 저으면 설탕 커피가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에서 다섯 번을 나누어 에스프레소를 마십니다. 그리고 설탕의 단맛이 나오면 바로 끝내는 것입니다. 잔 밑에 남아있는 설탕은 먹지 않습니다. 이것이 유럽 사람들이 마시는 에스프레소 커피입니다. 주의할 점은 에스프레소를 마시 후마다 물로 입가심을 하고 또 마시고 입가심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또 하나 리스트레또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리스트레또를 추출해봅니다. 리스트레또는 에스프레소보다 진하게 뽑는 것을 말합니다.
에스프레소가 일 온즈라면 리스트레또는 그 반만 받아야 합니다. 식사 후 그 깔끔함을 즐기려고 유럽인들은 리스트레또를 선택하는 분들도 꽤 있답니다. 어쩌면 아메리카노보다 에스프레소나 리스트레또를 즐긴다면 당연히 깔끔하며 진함에 반할 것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
오늘은 유럽 사람들이 마시는 에스프레소.